지금 적극행정이 아마 인사혁신처에서 가장 중요한 사업이죠.
예, 그렇습니다.
적극행정을 추진한 지가 한 2년이 되는데요. 긍정적으로 평가는 하죠.
예, 그렇습니다.
근데 제가 국감을 준비하면서 전국의 지자체, 중앙행정기관, 적극행정지원위원회와 우수공무원 선발 자료를 보니까 아직 개선해야 될 점이 참 많던데요. 알고 있습니까?
예, 알고 있습니다.
그래서 적극행정의 지자체는 행안부가 하고 공공기관은 기재부가 맡고, 그죠? 아직도 지자체 가면은 상반기에 전국 지자체 중 적극행정지원회를 한 번 이하로 개최한 지자체가 80군데나 있는 건 알고 있습니까?
지방자치단체는 제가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.
그렇지만 인사혁신처에서 이걸 다 파악을 좀 해야 또 새로운 걸 또 연구도 해내고 할 거 아닙니까?
예, 예,
그래서 너무 저조합니다. 지방자치에서는 복지수당 부정수급 문제를 악착같이 고발하고 재판까지 해서 해결한 공무원도 있습니다.
예,
그런 공무원은 이틀 휴가를 <laughs> 받았을 정도로 뭐 좀 문제가 조금 이 편차가 너무 심해요.
예,
물론 기관장이 이제 결정을 하는 거지만 잘못하면 기관장의 자기의 좋아하는 사람만 올려주는 이런 시스템으로 변질될 수도 있어요. 인사혁신처에서 이 문제를 종합적으로 어떤 식으로 한다라는 걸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주지 않으면 기관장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한이 또 오히려 될 수가 있어요.
예, 예,
그래서 이 사례를 어떻게 할 것인지 좀 연구를 해서 종감하기 전까지 이런 사례를 좀 분석.
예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인센티브 부여에 대한 어떤 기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예, 각 기관에다 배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